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메디톡스 30%예요.
아, 비중은 매수가는요?
17만 1,000원이요.
이걸 사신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아, 며칠 전에 <laughs> 급락해서 손이 나가가지고 잘못.
어, 보통
아, 조금 사놨던 게 있었는데, 빠지길래 추가 매수를 많이 해버렸어요.
보통 급등 나왔을 때 따라 붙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렇게 급락 나왔을 때 따라 붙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예. 그게 제가 좀 나쁜 습관이 잘 안 고쳐지네요.
<clears throat> 그렇습니까?
아휴,
그거를 반드시 고쳐야 돼요. 고치지 않으면 뭐 이제 그냥 지금 뭐 얼마로 투자하고 계시는지 모르겠고 어떻게 모으신 돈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시장에 쉽게 날려 먹으실 겁니다. 아마 이 습관 안 고쳐지면은 그냥 이제 나는 그냥 돈을 날릴 수밖에 없는 운명이구나라고 생각하시고 습관 안 고쳐지면 빨리 주식을 접으시는 게 맞아요.
예. 예, 예.
뭐냐면 이게 좋아서 떨어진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네.
최근에 뉴스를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본다고 하더라도 메디톡스가 지금 미국 FDA에서 보툴리늄 톡신 품목 허가 신청이 거절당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그게 신청이 승인될 거라 생각하고 주가 올라갔는데 거절당했으니까 주가가 당연히 빠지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어쨌든 약을 팔아내고 약이 승인 받을 거라고 기대를 해서 올라왔는데 빠져내려간다면은 아마 저 아래자리 한 10만 원대까지도 밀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올라오기 직전까지도 밀릴 수 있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떨어지는 칼날이라고 불러요.
네. 네.
떨어지는 칼날을 나도 모르게 추가하면서 막 덜컥 이렇게 많이 해버리게 된다면 당연히 문제가 생기겠죠. 안 했으면 좋을 행동을 하신 거잖아요. 그죠?
네네.
이렇게 되면은 사실 뭐 무슨 전략을 짜드리긴 되게 힘들고 시청자님이 듣고 싶은 이야기는 뭐 위로라던가 이런 걸 뭐 사실 들으면 좋긴 좋은데 위로를 하기도 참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참 너도 안 좋고 나도 안 좋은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상담자도 안 좋고 상담하는 사람도 안 좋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지금 좀 안타깝게 됐습니다. 그냥. 이건 뭐 대응 전략 짜기가 되게 까다롭고 그냥 안타깝게 됐다는 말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그냥 10만 원까지 내려가는 거 냅둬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메디톡스라는 이 회사가 실적이라던가 영업이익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나쁜 기업은 아니거든요. 실제로요.
네네.
그래서 보톡스가 전 세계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그렇지만은 뭐 미용 목적으로 사실은 많이 맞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미용 목적으로 많이 맞는데 저도 이제 보톡스를 맞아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 보톡스를 맞으니까 이제 해외 걸 맞을래요? 국산 걸 맞을래요? 물어봐요.
네.
그러면 저는 어떤 걸 맞았을까요? 국산 걸 맞았을까요?
모르겠어요.
외국 걸 맞았을까요?
잘 모르시겠죠, 그죠? 그 맞으러 안 가시면 모르시는데 거의 외국 걸 맞아요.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clears throat> 뭐 가보니까 내성 부분에 있어가지고 뭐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아, 외국계 더 좋아요?
한국 거는 내성이 금방 생겨가지고 내성이 생길 수 있는 리스크가 있는데 외국 거는 이제 그렇지 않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가격도 외국계 비싸요.
네.
한 2배 정도 비싸요.
아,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봤을 때 우리나라 시장에 이제 보톡스 시장에 얘들이 잘 침투해가지고 외국 거보다 한 절반 정도 저렴하다 보니까 국산을 맞는 분들도 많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뭐 내성 문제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사실 외국 거를 맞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뭐 문제긴 해도 어쨌든 얘들이 시장 침투가 잘 되어 있어가지고 영업이익과 이런 매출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FDA에서 승인 받았다면 미국 시장도 진출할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미국에서도 이제 싼 보톡스를 맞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비용적인 부분이 아무리 또 부담이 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그런 기대감이 없어서 그렇지, 없어져서 그렇지 실제로 국내 시장의 침투가 좀 잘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뭐 보톡스를 뭐 평생 매일같이 맞을 건 아니기 때문에 저도 뭐 한 번, 두 번 맞고 지금까지 안 맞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굳이 그럴 거면 싸게 맞아도 되지 않았나 싶긴 생각은 하거든요.
네.
자주 맞을 건 아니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그런 걸 본다면은 이제 얘들의 메리트는 분명 가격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죠. 그 제품에 대한 가격 메리트예요. 그래서 저는 10만 원까지 내려가면 사실 나쁜 기업은 아니라고 봐요. 그러니까 10만 원까지 내려갔을 때 추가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서둘렀다라는 것이 가장 큰 단점이고요.
네.
얘가 내려가고 난 다음에 FDA에서 승인이 거절됐다라고 한다면 그 약은 사실은 다시 신청 넣기가 조금 까다로울 겁니다. 새로운 걸 만든다던가 다른 국가에서 <clears throat> 승인을 좀 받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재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좀 더 뭔가 검증 단계도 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 다른 국가에 신청을 넣어서 승인받으려고 하지 않을까. 그러면 내려가면 다시 올라올 그런 가능성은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그 약을 갖다 버리진 않을 거거든요.
네.
그래서 내려가게 되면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때까지 고통을 좀 많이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타깝네요.
네네.
네, 이거는 왜 추가 매수했는가 정말 정말 뼈저리게 후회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유, 네네.
네, 그래서 이거는 <clears throat> 예상치 못하게 단기 급락이 나오면 단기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예상치 못하게 여기 어딘가에서 갑자기 급등 나와서 단기 기술적 반등 나온다면은 저는 전량 매도하시거나 비중 빨리 줄이셔가지고 저점에 다시 들어간 형태로 공략해보시는 거 어떨까 하는 조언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 조금 반등 시 손해를 보더라도 손절을 하고,
여기서 만약에 기술적 반등 나오면 아마 16, 7만 원대까지는 올라와 줄 수 있거든요. 여기서 갑자기 좀 내려간다 하더라도 기술적 반등이 상 나오면은 보통 한 20, 30%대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한 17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럼 본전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반등 나오는 힘을 좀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런 거는 급락 나오고 보통 한 달 이내에 반등이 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 달 지나버리면 반등이 좀 늦어지고 밑으로 많이 빠지겠구나 생각하고 마음을 좀 비우시면 되고요.
네네. 네네.
한 달까지는 그 반등을 좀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